엄마, 우리가 오늘은 어딜 다녀왔지?
파주에 파스타하고 피자 먹으러 갔다 왔잖아.
맞아. 맛있는 파스타하고 피자 드시러 갔다 오셨지?
음, 맛있지. 맛있었어.
오늘 저희가 소개하는 이곳은요, 정말 어머니께서 극찬을 아끼지 않으셨던 곳인데, 여긴 촬영하시는 것보다는요, 드시는데 집중을 하셨던 곳이에요. 파주 운정에 위치한 화덕피자 전문점, 또 이탈리안 음식을 참 잘하는 집으로 이미 오래전부터 소문이 났던 피셔맨스 키친이라고 하는 곳을 다녀왔습니다. 일단 오늘의 영상은요, 보여드릴 게 많아갖고 일 부, 이 부 영상으로 나눴고요. 일 부에서는 이 외관하고요, 만들어지는 과정 같은 걸 영상으로 촬영해갖고 보여드리고, 이 부에서는 저희가 맛있게 먹은 영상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피셔맨스 키친의 이 첫 느낌은요, 이 외관에서 보여지듯이 상호가 적혀있는 간판보다도 더 크게, 더 소중하게 마음을 담아서 써놓으신 사랑과 음식을 통해 따뜻한 공간을 만드는 중이라고 하는 글귀를요, 너무 소중하게 큼지막하게 건물 외관에, 외벽에 써 붙여 놓으셨어요. 참 믿고 갈 수 있는 집이라는 게 요 글귀에서 느껴지는 것 같아요. 또 이곳 대표님이 너무 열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게 선한 영향력을 이곳에서 바깥쪽 화장실을요 오픈을 해 놓으셨어요. 잠가놓은, 대부분은 잠가놓고 장사를 하시는데 이것은 오픈하시고요. 그리고 또 여성 화장실 쪽은 이 여성용품도 구비가 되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니 말씀으로는.
여자들 필요한 게 다 거기 있어.
맞아, 맞아. 여성용품이 구비되어 있는 아주, 맞아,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시고 계신 대표님이 운영을 하고 계신 피셔맨스 키친입니다.
난 그런 화장실은 처음 봤어.
유독이 이곳의 메인 메뉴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시는데요. 이곳은 참나무 장작으로 해가지고 수제 피자를 팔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삼 일간 숙성된 이 나폴리의 전통 반죽으로 무려 사백팔십 도까지 올라가는 아주 앤티크한 피자 화덕에다가 수수한 참나무 장작만 가지고 만들어내신다고 하더라고요. 전통 나폴리 화덕 피자입니다. 피셔맨스 키친의 이 전체적인 컨셉은요, 천팔백 년대의 모티브를 가지고 오셔갖고 이 샌프란시스코 항구의 컨셉으로 아주 따뜻한 홈메이드 이탈리안 음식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오월에는 많은 행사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서울 근교 맛집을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곳을 찾는다면 이곳 한번 꼭 방문해 보세요. 그치 엄마?
방문해 보세요.
음, <laughs> 예.
아주 깔끔하고 맛, 음식 진짜 맛있어.
맞아. 여긴요, 피셔맨스 키친 문정점입니다.